어, 음표 모양이야. 여기는 어떤 곳이죠? 응? 오, 무슨 소리야? 오, 와, 이게 뭐야? 뮤지컬 관람하는 곳인가? 오, 뭔가 바이올린도 있고. 또 뭐야? 어, 이게 또 움직여. 유령인가? 어, 아이, 얻어맞는 거잖아. 점프로 안 되나? 아유, 넘어가 보자. 얍. 어, 오케이. 어, 저 유령 녀석! 너 때문에 내가 지금. 그래, 일로 와. 지금 피가 몇 개나 까인 줄 알아? 죽어라! 얍! 얍! 이건 뭐지? 오, 팝콘 기계야. 누르면 누를수록 계속 나오는 건가? 히히. 다 내 거양. 한 번 더? 오, 어, 보석이다. 오, 음표 보석이야. 이쁘다. 어, 황금쥐야. 이거 뭐야? 우와. 아, 이거, 우와, 너도 가지 말고 나한테 와. 일로 와. 우와. 자, 어디로 가야 될까? 화장실 들어가 볼까? 어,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. 또 이런 거 보면 또 쏘고 싶은 마음이 들지. 자, 얍! 출동. 들어가. 어디랑 이어져 있지? 어디 가는 거야? 어, 돈이다. <laughs> 이 방은 뭐 하는 거지? 구이지야, 일로도 들어가 봐. 뭔가 있겠지? 당기자. 오호, 북구다. 문인가? 어, 뭐야? 누가 손을 빨아들여? 오, 여긴 뭐 하는 곳이지? 캔디샵인가? 사탕이 엄청 많네. 이건 뭐지? 이거 열고 싶은데. 안 열려. 아, 이렇게 여는 건가? 발사! 아니네. 모르겠다. 나중에 열어줄게. 어, 실례합니다. 여자 화장실은 처음이네요. 어, 거미. 날 놀래키려고. 와, 여기는 쥐도 그렇고 거미도 그렇고 전부 금으로 돼 있네. 이게 로얄층인가 보다. 여긴 뭐 하는 곳이지? 무서운데. 들어가 보자. 피아노 있다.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거지? 오, 건반이 지 맘대로 움직여. 어, 키노피오! 내가 구해줄게. 올라가도 되나? 오, 저 아저씨 뭐야?
피아니스트네. 오, 미친 연주. 광란의 연주. 빰. 어? 못 올라오게 막았어. 왜, 왜, 왜 못 올라오게 해요? 연주에 방해된다고? 뭐야? 왜, 왜 그러세요? 다, 다들 왜 그러세요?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! 진정해. 아! 잠깐만, 잠깐만! 연주를 제가 방해했나요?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야, 다 섰다. 이거 어떡하냐? 아, 됐다. 오, 웬 발레리나? 어휴, 이쁘게 잘 춘다. 음, 품격이 있어. 아름답다. 짜라란. 어머어머, 공격하러 오는 거지? 어, 빼서 이렇게. 오케이. 너도 뺐고. 그래. 일로와. 가지 말고. 그래. 얍, 얍, 얍. 별거 없네. 왜 또 친구들 불렀어? <laughs> 왜 불러? 아이고, 때리지 마. 잠깐만요. 아, 아, 죄송해요. 잠깐만. 아유. 아, 뭐, 나 때리지 마. 나 때리지 마, 진짜. 왜 그러세요? 진정하세요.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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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가자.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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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자, 너도 일로 와. 해, 눈 아프지? 히히. 오지 마! 너 일로 와. 내가 지금 공격을 아름답게 하려고 그러는데 너. 내가 지금 하트를 못 먹게 생겼잖아. 됐다. 어, 어, 화나셨어. 아유, 연주 방해 안 할게요. 아, <laughs> 왜 저래? 미쳐버렸어. 피아노로 한 몸이 됐어, 지금. 뭐야. 으, 괴물 피아노가 돼버렸어. 어떻게 해야 되지? 어! 잠깐만. 잠깐만. 오지마. 어, 저 찍히면 바로 죽겠, 아, 안 돼! 바로 죽겠는데? 왜 그래? 어, 점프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이, 이히. 야, 아! 멍청이냐? 아, 정면에서 간다. 얍! 해. 한 방 먹였지롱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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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라고. 아, 빨판? 어, 이거야, 이거. 오, 좀 오래 기다려주네, 근데. 야, 던지기! 히히. 예, 화났다.
아우, 왜 이렇게 잘 움직여? 자, 일로 와. 자, 가자. 자, 얍, 얍, 얍. 아우, 체력 많이 남았다. 헤헤. 어? 다시 들어가는 게 어딨어? 아, 참. 뭐야, 저건 또. 쳇, 올라가, 올라가. 올라갔다. 이제 폭탄 먹을 시간이야. 아, 그럼 안 되는데? 다시 던져! 히! 됐다. 던지고 빨아들이고. 자, 이렇게 두 번만 더 하면 돼. 야! 던지기! 일로와. 피해도 소용없어. 됐어! 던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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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한 번 남았어. 아! 하트, 하트 없어? 하트? 하트? 아, 큰일이다. 죽겠네. 아. 아! 야, 어떡해. 야, 끝나겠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! 하트, 하트, 하트! 아, 죽어버렸어. 어, 아지야? 무슨 일이야? 뭐해? 어, 아까 그 산 그건가? 박사님한테 받은 뼈다귀? 어? 오, 뭐야, 살았어. 어, 체력 다 찼어. 와. 살려줬어, 나를. 와, 고맙다. 얍, 먹어. 아우! 아. 뭐야, 진짜를 찾아야 돼? 됐다. 던져! 이제 와. 너 이제 끝났어. 마지막이다. 나와라. 던지기! <laughs> 이번엔 확실하게 보내주겠어. 아, 뭐, 뭘 던지는 거야, 이 영감탱이야. 됐다. 에이, 이제 갈 시간이다. 잘 가라. 조금만 더. 됐어! 안녕! 자, 얍, 얍. 자, 이제 가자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 헤. 야호! 어, yes. 아, 기분 좋아. 이번엔 육 층이다. 오, 그렇게 쉽게 열리는 거였어? 올라오라고? 아, 맞다. 키노피오 있었지. 내가 꺼내줄게. 귀여운 키노피오. 잉, 잘 있었어? 괜찮아? 아, 신난다. 아유.
예.
엘리베이터까지 안내해주게나. 그래, 가자. 왜 이렇게 아장아장 걸어? 귀엽다. 일로와.
Okie dokie.
올라갈 수 있어? 잘 가. 혼자 갈 수 있겠지? 응? 뭐야? 파우더네스 아줌마다. 날 지켜보고 있었어. 음, 다 감시당하고 있었구만. 아유, 아줌마 화났어. 자, 이제 육 층으로 가야겠지? 그 전에 한 바퀴 돌까? 어? 어? 오, 뭐야? 열리는 거야? 보석이다. 보석 발견. 그래, 보석을 여섯 개 모아야 되는데 여기 너무 좁은데 사 층은? 뭔가 숨겨진 게 있을 것 같은데. 지도를 잘 보면서 다녀야겠다. 어, 여기 방이 하나 있네. 피아노?
와. 와.
어?
오.
뭐야, 저절로 움직이네?
어? 오.
바람 불면 어떻게 되나? 음, 열리게 돼 있는 것 같은데. 아하하, 이거였어? 네, 됐다. 어, 보석 찾았다.
I did it.
빨간색 보석이야. 이게 다크나이트로 나오는 몬스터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. 어, 뭐 있다, 여기. 여기 뭐 있다. 자, 뭐냐? 오, 일로와. 에, 어? 아! 얘 또 여기 숨어 있어. 보석 줘. 와우. 하얀색 보석. 이건 뭐 하는데 쓰는 걸까? 오, 불 수 있어. <laughs> 우와. 이쯤 하면 다 돌아본 것 같은데? 혹시 이 녀석도? 오! 혼자서 안 되네. 그러면 불고 루이지가 빨아들이고. 오, 이거야. 보라색 보석. 됐어. 다음 층으로 가자.
하야.
육 층이다.
Yeah.